안녕하세요. 경주 바위솔입니다. 조금 전에 어, 햇빛이 짱짱 이렇게 열돔이 쌓였다 해서 걱정했는데, 조금 전에 한 차례 비가, 소낙비가 착 한 오 분도 안, 안 걸리게 내리고 갔어요. 어, 그래서 내가 어, 비 맞은 돌 어, 영상에 한번 찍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왔습니다. 옆에 보이시죠? 아직까지 어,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물기가 있는 거. 예. 어, 이 돌은 어, 화면에 어떻게 나올는지 모르겠는데 높이가 한 일 미터 한 팔, 구십, 그리고 가, 어, 넓이가 한 일 미터 한 오십 되는 어, 이게 어, 문경돌입니다. 문경돌. 나름 어, 멋진 돌인데도 어, 나무도 어, 향나무 식재해보고 또 바위솔로 이렇게 어, 단장시켜 봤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laughs> 어. 이 바위솔은 어, 자박지나 화분에 심으면 <clears throat> 여름날 많이 걱정을 많이 할 수밖에 없죠. 많이 밖에 어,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어, 돌에 이렇게 어, 돌에 이렇게 식재를 하면은 무르거나 어, 많이 죽는 경우를 못 봤어요. 이 돌은 작년 가을에 식재를 해서 어, 겨울도 나고 지금까지 아주 잘 버티고 있습니다. 뭐 어디 하나 뭐 죽거나 어, 또는 어, 상하거나 하는 그런 게 없었어요. 아직까지는. 음, 작년 폭염도 대단한데 올해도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토우도 어, 산에 올라왔다고 산 중턱에서 만세를 부르고 있네요. 어, 저기는 산 정상에서 휴식을 취하는 연인들, 어, 강아지도 같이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해보면 어, 돌도 멋진 돌이지만 또, 어, 바위솔로 이렇게 어, 석부를 하니까 더 운치 예, 있지 않나요? 어, 저 개인적인 생각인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지역 바위솔도 있고요. 어, 염소도 있네. 어, 그리고 포천도 있고 알붐도 있고 와송도 있고 또 돌단풍도 있고, 어, 이렇게 어, 생각나시는 대로 돌에다가 이렇게 석부를 하시면 운치 있는 돌을 어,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이, 저희는 이 도로 옆에, 도로 차가 다니는 도로 옆에 이렇게 놓으니까 지나가는 <laughs> 분들이 차들도 가다가 세우고 교통사고가 나지 않을까 되게 걱정이 됩니다. 음, 인기는 아주 많아요. 어, 채송화도 어, 피었고요. 이거는 제가 음, 화산석으로 탑을 만들어 봤습니다. 화산석으로 탑을 만들어서 어, 대부분 지역 바위솔로 지리산 좀바위솔, 뭐 포천, 뭐 이렇게 음, 지역 좀바위솔로만 어, 또 탑을 만들어 봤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석불을 하면서 이렇게 토우를 이렇게 놓으니까 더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토우는 비를 맞아도 괜찮고 눈을 맞아도 괜찮고 다 괜찮으니까. 요들도 어, 문경석인데 한 일 미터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화면에는 어떻게 비칠지 모르겠는데, 음, 요렇게 정상에 초가집 하나 이렇게 토우로 나름대로 해놓으니까 훨씬 어, 정적인 것보다는 동적인 것 같고 훨씬 어, 운치를 더합니다. 음, 이렇게 나름대로 지나가는 거기에다 꽃밭을 만들어서 이렇게 여기도 음, 이렇게 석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이거는 제주도 석인데요. 물고임돌입니다. 물고임돌, 음, 뭐 거북이도 있고, 음, 왕눈이도 있고, 음, 이 녀석 백조도 한 마리. 이거 외롭지 싶은데 암놈인지 쑥놈인지 모르겠는데 음, 잘 상대방이 잘 나타나질 않네요. 있으면 해줄 텐데, 데려와 줄 텐데. 음, 청개구리가 책도 보고 이렇게 어, 생각나시는 대로 자기가 그렇게 연출을 해보면 됩니다. 이렇게 호랑이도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나름대로 음, 도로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 지나가는 분들 사진도 찍으시고 또 구경도 하시고. 음, 요거는 제가 본래 그 화각 전문가입니다. 가끔 어, 인사동이나 시나 도에서 요청을 하면 전시회도 하고 하는데, 음, 뭐 기와장에다가 하는 게 정문이라서 하는데 이제 뭐 돌까지 이렇게 어, 이렇게 <laughs> 작품을 만들어 봅니다. 음, 포천하고 뭐가 섞였나? 어, 이렇게 나름대로 화단을 만들어 봤습니다. 음, 화단을 만들었는데 어, 적은 돌로만 구성한 게 아니고 음, 큰 돌로 이렇게 조화롭게 좀 꾸며, 나무와 조화롭게 꾸며 놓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음, 좋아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대부분 어, 다 다육인 줄 알고 계시고, 한 열 명 중에 한 한 분 정도 어, 바위솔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바위솔을 어, 많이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 저도 물론 어, 같이 배우는 입장입니다. 음, 요렇게도 요거는 작은 어, 연자방아로, 작은 연자방으로 이렇게 연출을 해봤어요. 음, 연출을 해봤어요. 음, 이 녀석은 이 미터가 한 이 미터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솜털로 제가 폭포를 어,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어, 만들고 폭포 밑에는 이렇게 물 흐름도 나름 음, 연출을 해봤는데, 돌이 워낙 높고 크다 보니까 어, 좀 까다로웠어요. 음, 정상에 이렇게 음. 시간 가는 줄 <laughs> 모릅니다. 저도 음, 이 바위솔을 접한 지가 한 이 년밖에 안 되었어요. 취미로 집안에 사다가 또 석부를 갖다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한두 개 해봤는 것이 이제는 점점 늘어나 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어, 외출까지 하게 되는, 음, 그람에도 힐링이 되고 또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늘상 즐겁다라는 그런 어, 기분이 듭니다. 음, 고맙기도 하고요. 음, 이렇게 음, 요것도 제가 돌과 돌을 붙여서 이렇게 어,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이거 붙이는 것도 음, 어떤 분은 넬솔 사용하고 어떤 분은 생명토를 사용하고 하는데, 넬솔하고 생명토로만 하면 이게 너무 딱딱해요. 딱딱해서 비가 와도 이 안에 음, 수분 공급이 아주 힘듭니다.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저는 좀 조화롭게 제가 별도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비가 오면 이 안에 얘들이 비를 다 먹을 수 있게끔, 음, 그러면서도 어, 장마가 와도 음, 태풍이 와도 아무리 거센 비바람이 닥쳐도 이게 떨어지질 않습니다. 음. 이, 그런 것도, 그런 정보도 나중에, 어, 나중에 다 이렇게 공개를 어, 하겠습니다. 음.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한지, 어, 시작한 지 뭐 이틀밖에 안 되는 초보 유튜브, 유튜버자입니다. 같이 어, 공부한다는, 배운다는 그런 어, 자세로 제가 아는 것 있으면 어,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또 여러분들도 저한테 어, 가르쳐 줄 게 있으면 또 같이 어, 더불어서 공부하는 어, 어, 그런 어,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조금 전에 비가 왔는데 지금은 또 햇빛이 짱짱 나요. 어우, 덥네요. 이럴 때 어, 바위솔이 많이 물러지고 어, 또 고생을 하는데, 근데 돌에 붙인 바위솔은 제가 한 이 년 넘게 키워봤는데요. 석부는 제가 한 이 년 넘게 해봤는데 삼 년째인데 돌에는 그렇게 영향을 받질 않아요. 돌에 심겨져 있는 것들은. 음. 물 빠짐이라든지 어떤 그런 여러 가지들이 음, 자박지나 화분에 심는 것보다도 더 아주 어, 유리한 조건인가 봐요, 더위에서는. 음. 그래서 오늘 비가 온 바람에 음, 제가 어, 잠시 핸드폰을 <laughs> 어, 들어봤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많이 어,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올 하루도 화이팅 하시는 그런 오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경주 바위솔이었습니다.